예, 안녕하세요. 한의빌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홈짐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아직 부품이 하나 도착을 못해가지고 완성은 못했는데 이 홈짐을 조금 활용해가지고 어깨 운동을 해볼까 합니다. 바벨을 좀 잘못 샀어요. 바벨을 조금 더 긴 걸 샀어야 되는데 이제 세트로 구매하다 보니까 조금 짧은 게 왔어요. 그래서 다음에 돈을 모아서 좀 긴 바벨을 사야겠어요. 저희가 생생정보통 같은 프로그램을 보면 뭐 연 매출 몇십억 그 사장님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식당 소개를 하시죠. 그 소개를 들어보면 항상 레시피 설명하는 부분에서 과연 비법이 있을까요? 라는 식의 이제 순서가 진행되죠. 근데 대부분 사장님들이 그냥 비법을 거리낌 없이 알려주십니다. 근데 그 비법을 들어보면 굉장히 번거로워요. 어렵지는 않아요. 어렵진 않지만 굉장히 번거롭고, 아, 저거 하려면 진짜 손 많이 가겠다, 귀찮, 귀찮겠다 하는 비법들이 많아요. 그 사장님들이 왜 그러면 연 매출 몇십억에 또 몇십 년간의 자신의 노하우를 그렇게 거리낌 없이 오픈할까요? 약간 꺼리는 척 하긴 해요. 아, 저 비법은 어머 어머 이러면서, 아, 이건 절대 안 돼요 해놓고 좀 있으면 오픈하잖아요. 그런 식인데 왜 오픈하냐면은 어차피 알려줘도 아무도 안 합니다. 그렇게 번거롭고 수고로운 일을 안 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오픈하는 겁니다. 비법이 천지 사방에 깔려 있더라도 하는 사람은 없는 거죠. 어차피 나, 나만 할 거니까. 어차피 그 힘든 일을 나만 할 거 알고 있으니까 그냥 비법이라도 오픈하는 겁니다. 오픈해봤자 걱정할 것이 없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안 할 것을 아니까. 이 생생정보통 비법 얘기하니까 떠오르는 거 없습니까? 혹시 그 공부 비법 많이 찾아보셨죠? 운동 비법, 몸 만드는 비법 많이 찾아보셨죠? 사실 천지 사방에 깔려있는 그 식상하고 고되고 따라하기 어려운, 귀찮은, 힘든, 솔직히 말하면 어렵진 않지만 귀찮은, 손이 많이 가는 이런 비법이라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그런 비법들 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내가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돌아다니는 운동 비법, 뭐 공부 비법, 요 정도만 사실 내가 직접 실천만 하더라도 일단 상위 십 퍼센트 안에 그 정도는 들어갈 거고, 그걸 진짜 꾸준히 한다면 일 퍼센트가 되겠죠. 정말 평범한 방식으로 특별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요즘은 이제 보면 타고난 운, 타고난 어떤 것들이 내 앞에 미래를 결정짓는다, 어, 라는 식의 사고가 좀 팽배하잖아요. 내가 바꿀 수 있는 거는 뭐 딱히 없고 다 정해져 있다. 그렇게 내가 바꿀 수 없다, 뭐 이미 다 정해져 있다 라는 생각이 지배적이더라도 정말 바꿀 수 있는 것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살이 찌고 있다, 살이 찌고 있고 배가 계속 나오고 있다. 이게 우연의 일치입니까? 우연히 뭐 타고난 게 난 저절로 배가 나오게 타고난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많이 먹었고 내가 운동을 안 했고 내가 관리를 안 했기 때문에 배가 나오고 뚱뚱해지는 겁니다. 우연히 살찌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연히 몸이 좋아지는 사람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정말 맛있는 거 먹고 운동도 안 하고 띵가띵가 놀기만 놀았는데 근육질에 잘 관리된 몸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공부를 하나도 안 했는데 백 점 맞을 수 없습니다. 내가 공부를 정말 열심히 모든 시험의 유형, 공식, 필요한 것들 모두 다 공부했는데 빵점 맞을 수 없습니다. 성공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항상 사-, 생각하면서 살거든요. 확실히 뭐 집이 잘 사는 것도 아니고 뭐 타고나게 받은 것도 많은 상태가 아닐 때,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나는 사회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아, 내 인생은 후회 없이 열심히 살았다, 잘 살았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데, 역시 평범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특별한 일이 아니에요. 평범한 일을 조금 더 오래 꾸준히 열심히 놓치지 않고, 말 딱 자꾸 놓치지 않고 열심히 하는 그 정도입니다. 이거를 어, 마라톤으로 비유해 보겠습니다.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오 이거 다 뛸 수 있는 사람 많이 없습니다. 근데 뛸 수 있는 사람, 대부분 사람들이 뛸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뛸 수 있지만 사십이 점 일구오를 킬로미터를 뛸 수 있는 사람 많이 없죠. 그러니까 뛰는 행위는 굉장히 단순하고 쉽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지만 더 많은, 더 많이 오래 달릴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백 미터를 달리기 했다면 평범한 사람이 되는 거고, 사십이 점 일구오를 완주했다면 그건 특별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의빌더의 몸 만들기 비법, 몸 만드는 비법을 보자면 간단합니다. 하루 한 시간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세요. 그 다음에 퇴근한 뒤에 피곤한 몸 이끌고 이십 분이라도 좋으니까 웨이트 조금 더 하세요. 그리고 식단 관리하세요. 잠 충분히 주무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거는 어 그러니까 생각이 많다, 생각이 많은 게 문제다라고 말하잖아요. 생각이란 단어가 주는 그 어떤 긍정적인 느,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 난 지금 생각 중이야. 생각, 생각이 너무 많아 라는 말이 그렇게 단점처럼 보이진 않는다는 거죠. 그게 문제예요. 운동을 하기 전에 생각이 많은 거죠. 예를 들어서 아, 운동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공부하기 전에 아, 공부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이건 생각이 아니라 그냥 어, 그런 거는 생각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를 학대하는 겁니다. 고문하는 겁니다. 본인이 본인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겁니다. 그런 대화 많이 하죠. 요즘 스트레스 뭐 때문에 제일 많이 받아? 아, 직장 상사 때문에, 선생님 때문에, 친구 때문에. 그렇게 공부해야지, 운동해야지 이렇게 꾸물거리는 사람은 내가 제일 스트레스입니다. 내가 제일 암덩어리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 생각조차 아닌 그런 고문은 버려야 되는 거죠.